가운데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사랑이 들어요.
사랑이 아까 보고 얘기하신 거 아니죠? 우리 몰랐어. 근데 사랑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쵸? 사랑보다 뭔가 뿅뿅 하트가 들어갔으면 좋겠죠? 한번 볼까요? 진짜 나오나? 진짜 나오잖아요? 나왔네요. 예. 아, 박수를 주신 우리 사랑이 가득하신 분 잠깐 일어나 주실래요? <laughs> 얼마나 사랑스럽게 박수를 치시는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소개.
안녕하십니까. 최학수입니다.
네, 최학수. 되게 밝으세요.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우리 나하고의 어떤 소통 말고 다른 사람과 어떤 소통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눈을 보는 것 같습니다.
눈 맞춤?
네.
예. 눈 맞춤 또? 다른 사람과 소통할 때 눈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저랑 이제 눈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네?
마음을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을 또 열고요. 예, 또.
가장 중요한 건 진실돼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멋지시네요. 멋지시네요. 나하고의 어떤 내면의 소통도 있지만 우리는 사실 가장 어려운 게 세상하고 소통이잖아요. 내 지금 옆에 있는 사람하고 소통이잖아요. 그쵸? 내 자녀와의 소통, 내 부모님과의 소통, 그리고 원수 같은 게 아니라 정말 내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하고의 소통이 쉽진 않잖아요. 예, 많이 어렵잖아요. 어떨 때는 사랑스러웠다가, 어떨 때는 나를 시험에 들게 했다가, 그쵸? 어떨 때는 너무너무 이쁘다가, 어떨 때는 이 사람 내 와이프 맞아? 내 아이 맞아? 이럴 때 많잖아요, 우리 살면서. 그쵸? 그럴 때 도대체 세상과 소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자, 가장 중요한 소통을. 나는 너를 사랑한대요. 여러분들 결혼하실 때 그랬을 거 아니에요. 배우자한테 정말 사랑해. 그런데 뭐 종교적으로도 왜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진짜 사랑하는 거 맞을까요? 진짜 사랑하는 건 내가 얘기한 상대방이 진짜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게 진짜 소통이 된 거잖아요. 이웃을 사랑한대. 그럼 그 이웃이 진짜 내 사랑을 느껴야지 진짜 통한 거잖아요. 나만 혼자 사랑하고 좋다고 생각하고 너를 아낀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본인 그냥 소통이에요. 본인 생각일 뿐이에요. 진짜 소통은 뭐냐면 쌍방이 됐을 때 우린 서로 소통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쵸? 우리 아들은 내 뱃속에서 나왔는데 분명히 내 마음을 알 거야.
그리고 내일 모레가 내 생일이니까 아, 우리 남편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아니까 그거 사올걸? 내지는 우리 아들은 지난번에 시험 성적이 떨어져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나 화가 났는지 알아. 그래서 다음 달에는, 다음 시험에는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할걸? 아니면 딱 책상에 앉아있는데 뭔가 포스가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얘 진짜 열심히 공부하네. 가보니까 진짜 공부해요? <laughs> 나만의 착각일 수 있는 거 너무나 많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만드는 어떤 그런 거 말고 상대방까지 같이 어떤 소통을 하려면 뭐가 가장 중요할까? 제가 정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찾아낸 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누군가가 저를 선택을 했어요. 그럼 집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오늘 이 강의 삼육식품 여러분을 만나서 강의를 하려고 선택을 했고 집중을 했어요. 밤잠을 못 자가면서. 예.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 대해서 뭘 해야 될까요? 관심을 가져주고 배려를 해주셔야죠. 나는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 이렇게 뭐 터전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유, 똑같은 얘기 매번 듣던 얘기 그런 거겠지. 관심도 안 갖고 아이 컨택도 안 해주고 마음을 꽉 닫아버리면 제 강의가 제대로 될까요? 아니잖아요. 우리 소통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이영환 팀장님한테 제가 전화를 받고 저를 선택하신 삼육의 식품의 여러분들 교육 담당자분이 계세요. 저를 선택하시고 집중하셨나요? 아니면 또 다른 강사를 섭외하려고 또 알아보셨나요? 어쨌든 집중을 하셨죠. 저도 여러분에 대한 어떤 배려와 관심을 가지기 위해서 아까 여러분의 이름도 외워보고요. 그리고 신제품이 뭐가 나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사장님의 가치, 마인드 이런 건 또 어떤지, 여러분들은 또 1년 동안 어떤 생활을 했는지 샅샅이 샅샅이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고 또 며칠 뒤에 또 들여다보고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이게 서로 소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이라면 회사에 이렇게 선택된 여러분들은 얼마나 집중을 하고 계신지 한번 또 질문하겠습니다. 우리 블루 티셔츠에 예, 일어나주시죠. 본인 소개와 함께. 아우, 열심히 공부하셔. 벌써 그 책 하나 들고 있죠? 그쵸? <laughs> 논문 쓰실 기세예요. 자, 소개.
영업부 김기훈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회사는 도대체 우리 김기훈 님을 왜 선택했을까요? 누군가한테 우리는 선택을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났고, 그렇죠? 선택을 받고 나는 그냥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람답게 살고 있는지 오늘 2015년 1월 5일 날 이 자리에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그냥 숨을 쉴 수 있으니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나는 정말 사람처럼 사는지 그냥 사람으로 사는지 사람답게 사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소통이 되면 뭐가 생기냐면요. 예, 나왔네요. 결국은 우리는 이런 소통을 통해서 나의 어떤 가치를 찾아내는 게 아닌가. 그래서 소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 자신과 그리고 지금 이 자리는 어떤 삼육식품의 직원으로서 와 계시니까 회사와 나의 어떤 소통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나는 과연 어떤 관심과 배려를 가지게 될지, 그리고 또 회사는 나한테 얼만큼 관심과 배려를 가지게 될지, 이거는 한 사람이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해내야 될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그렇다면 알았어, 좋았어, 관심도 가지고 배려도 좋아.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거 있잖아요. 맨날 계획 세우고 말은 해. 그럼 어떻게, 정확하게 어떻게 할 건데? 제가 많은 강의를 하지만 많은 강의도 가거든요. 근데 이게 항상 문제예요. 다 좋아요. 공감하고 고개 끄덕이고 적기도 하고 지금 막 적잖아요. 그런데 진짜 어떻게 할 건지 여러분들 혹시 2015년 계획 세우셨어요? 지금 네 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대답했는데 손 들으면 또 안 드시죠? 저기 제가 들었어요, 목소리를. 막 빛이 그쪽에 막 내리쬐네요. 예, 맞아요. 눈 마주쳤어요. 뒤에서 세 번째. 셔츠 입으신, 밝은색 셔츠 입으신 분, 여성 옆에. 예, 뒤돌아보신 분. 네, 맞습니다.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어떻게 할 건데, 잘할 건데, 뭐, 열심히 할 건데, 이거 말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도대체 우리가 회사와 소통이 되려면.
관심을 좀 가져야 돼요.
그건 제가 얘기했고, <laughs> 네. 어떻게 관심을 갖겠다는 거예요?
일단 저희가 그 만드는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네.
그거에 대해서 연구라기보다는 관심을 갖고 공부도 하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네. 네. 준비, 어떤 준비? 어떤 준비? 잘? <laughs> 어렵죠? 어렵죠? 앉으시고요. 제가 어떻게 하면 정말 잘할 수 있을지 디테일하게 한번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게 제일 어려워요. 잘할 거야, 나 열심히 살 거야, 이건 좋은데 정확한 솔루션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정하진이에요. 소통기획 전문가라는 brand name으로 많은 사람과 소통을 합니다. 제 전화번호와 블로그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제가 여러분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고요. 상담도 해줄 수 있고요. 제 블로그에 오면 굉장히 좋은 얘기도 앞으로 많이 실을 거니까 뭐 찾아오셔도 돼요.
저는요, 핸드폰에 이름 석자가 저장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이게 제 핸드폰에 적혀있는 이름이에요. 날 행복 속에 빠뜨린 그녀, 근옥 언니. 꼭 만나야 했던 이태림쌤, 박정옥 내 곁에 있어줘. 어느 날 강의를 들었는데 뭐 아버님, 어머님, 아니 여동생 이런 전화를 받는데 굉장히 닭살스럽게 전화 받는 그런 소장님이 계셨어요. 근데 저는 닭살스러운 건 굉장히 싫어해. 오버하는 걸 싫어한단 말이야. 그럼 나만의 방법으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 우리 소통이라는 게 꼭 만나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전화번호, 핸드폰 전화번호를 다 바꿨어요. 물론 친한 사람하고 친한 사람만. 그래서 제가 목욕탕에 1년에 때를 미는 날이 딱 10번 정도 돼요. 그 언니가 날 행복 속에 빠뜨리는 그녀, 근옥 언니예요. <laughs> 그 언니는 똑같은 때밀인데도 어쩜 그렇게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지, 제가 허리 아프다 그러면은 막 꽉꽉 뭔가 그냥 눌러주는데 진짜 마음이 담기게 느껴져요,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제 그냥 그 더러운 때를 다 벗겨주고 스팀 타월로 막 꾹꾹 눌러주고 나중에는 오일로 그냥 촤라락 쫙짝짝 해가지고 그러고 나면 내가 날개를 달아서 막 날아갈 것 같은 거야. 내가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서 그녀의 언니 이름을 이렇게 바꿔놨어요. 뭐 그 밑에는 뭐 지금 속초에 계신 분, 박정옥 내 곁에 있어주는 지금 촬영하는 저 친구예요. 저 친구는 너무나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해서 난 저 친구가 늘 내 옆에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 맘대로 이렇게 이름을 바꿔놨어요. 한 가지 리스크가 있어. 이름을 다 못 외우니까 찾으려면 되게 어려워요. <laughs> 석자 이름만 외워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누가 좋겠어요? 전화 올 때마다 그 이름이 뜨잖아요. 제가 스스로 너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기운이 상대방한테 또 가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잖아요. 이거 돈 들어요, 안 들어요? 지속적인 간절함과 신호인데요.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회사에서 저를 부른 이유, 그 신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 집에 가면 자녀분들이 엄마 아빠에게, 나에게 뭔가 보내는 신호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 내 동료가 눈빛으로, 아니면 손짓 하나로, 마음으로 뭔가 신호를 보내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런 걸 여러분들은 그냥 흘려버리진 않으시는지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라는 얘기예요. 그게 관심이란 얘기예요. 그게 배려란 얘기예요. 그게 사랑이고 소통이라는 얘기예요. 제가 많은 강의를 다니면서 가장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보다 더 건강하게 태어나고 유명대학도 나오고 아주 가진 것도 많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과의 저와의 차이가 딱 하나였어요.
간절하지 않느냐? 간절하냐? 적용되었으면 좋겠다. 늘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런데 그 아산고 고3 대학 발표도 안 난 상태에서 얼마나 심란하겠어요. 그쵸? 근데 그 강의를 사회 적응 특강이라고 해서 제가 강의를 했는데 그 중에 한 친구예요. 여기 목발 보이죠? 목발을 짚고 걸어오고 있었어요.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 친구는 다른 친구보다 유난스럽게 더 제 눈맞춤을 경청을 했던 친구거든요. 그리고 제가 숙제를 냈었어요. 그 한 100명 넘는 친구한테. 여러분들이 강의를 많이 듣는 건 소용이 없다. 강의 들었던 것 중에 한 가지라도 내 삶에 적용해야지만 그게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숙제를 냈냐면 집에 돌아가면 오늘 저녁 때 우리 식구들이 다 들어왔든지 간에 안 들어왔든지 간에 본인이 잠들기 전에 현관 앞에 있는 가족의 신발을 나란히 나란히 아침에 발만 쏙 집어넣을 수 있도록 나란히 나란히 넣어서 그 사진을 찍어서 제 핸드폰으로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딱 한 명, 우리 종현이가 이렇게 사진을 보내온 거예요. 이 친구는 아마 성공할 거예요. 저는 분명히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정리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몇 명의 식구들은 바깥으로 외출하기 전에 그 신발을 신으면서 아니 산타클로스가 온 것도 아니고 이 신발을 누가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예쁘게 해놨을까? 굉장히 흐뭇한 마음으로 출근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배려와 관심은요 대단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아주 아주 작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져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가, 아니면 내 스스로가 바뀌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그리고 저가 이렇게 믿어주고, 그쵸, 기다려줬더니 이렇게 문자 하나로서 제가 너무 행복했던 하루가 기억이 납니다. 보이진 않지만 이 종현이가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 바꾸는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실래요? 목표가 생겨서 목표를 향해서 뭔가 변화를 하는 사람은 더욱 아름답더라고요. 제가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제 건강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산이란 산은 정말 많이 다닌 것 같아요. 백두대간 아세요? 산 좋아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산, 등산 좋아하시는 분. 몇 분 안 계시네요. <laughs> 전 자연이 주는 그 힐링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산을 다 다니다 보니까 맨 처음에는 1시간 산행도 못했었어요. 동네 뒷산을 못 다닐 때가 있었어요. 헉헉거리느라. 저보다 더 건강하게, 더 열정적으로 더 에너지를 가지고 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제가 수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도대체 왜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성공하지 못할까? 왜 누구는 행복하고 누구는 행복하지 못하지?
누구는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답을 찾아냈어요. 그 키를 드릴게요. 세 가지. 이 세 가지로 행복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고 차이가 난다고? 아닌데 더 뭔가 있을 텐데. 그 세 가지를 싹 뒤엎을 수 있는 힘을 하나 찾았어요. 이것만 찾으면요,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어요. 뭐였을까요, 그 힘이?
열정.
열정? 뒤에서 얘기한 거 훔치신 건가요? 예. 뭐였을까요? DNA도 배움의 힘도 깨달음의 힘도 다 뒤엎을 수 있는 힘.
변화요.
변화! 아, 센스 있으시죠? 오늘 변화하잖아요. 강의 제목이. 뭘까요? 김성구 선생님.
열정 혹은 아니면 제가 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왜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도 강의 때 얘기한 거잖아. 센스쟁이. 자, 뭘까요? 도대체 그 힘이. 꿈! 뭘까요?
간절함.
간절함! 어우, 강의 잘 들으셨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씩, 두 번씩, 세 번씩, 네 번씩 계속 행동하다 보면은요, 여러분 믿으세요. DNA가 바뀌어요. DNA가. 저는 그렇게 공부를 안 했으니 대학을 갔겠어요? 저 대학 못 갔죠. 나중에 나중에 내가 뒤늦게 철이 나서 대학을 들어갔어요. 야간 미대를. 딱 3분 남았네요. 지금은요, 그 어떤 사람보다도 제일 자신 있어요. 왜? 나한테는 간절함과 열정과 에너지가 가득 차 있으니까 앞으로 정하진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 또 어떤 도전을 할지 제 스스로에게 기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 열정을 모든 사람한테 다 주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게 저의 소명이에요. 저의 미션이에요. 그분이 저에게 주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개 끄덕이시고 경청하시고 적으셨지만 여러분들이 계획 세웠던 거 아주 커다란 거 말고 작은 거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는 그런 2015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